코는 수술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주무실 때 정자세로 주무시는 게 좋으세요. 옆쪽으로 이제 누워서 주무시면은 모양이 틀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자세로 아니면은 앉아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누워서 핸드폰이나 책 보시면은 떨어뜨리면 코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최대한 앉아서 핸드폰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만진다거나 눌리는 행동 하시면은 안 되세요. 그리고 수술 후에는 출혈이 많이 생길 수는 있고요. 피가 목으로 좀 넘어갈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강제로 너무 뱉으려고는 하진 말고요. 어, 최대한 삼킨다거나 아니면은 자동적으로 피가 좀 나올 경우에는 휴지로 살살 닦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술, 담배 이런 부분은 한 달까지는 최대한 삼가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얼굴 같은 경우에는 피 쏠리는 행동, 엎드리거나 고개 숙이는 거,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압이 가해지는 행동들 해주시면 출혈이 생길 수는 있어서 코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에 피가 많이 날 수 있으니 한 달까지 이런 가급적인 운동 같은 것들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술 후에 저희가 연고 처방이 있는데요. 연고는 아침 저녁으로 코 아랫 부위랑 귀 연골 사용할 경우 귀 뒷부위 저희 실밥이 있어요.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발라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복용하는 약이 있는데요. 약은 항생제, 소염 진통제, 위장약, 그리고 지혈제가 있어요. 그래서 꼭 식사 후에 드시면 되시, 되세요. 그리고 일주일까지는 물 세안은 어려워서 물티슈랑 패드로 너무 힘드실 수는 있지만 최대한 이제 피부만 간단하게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머리 감는 거는 당연히 이제 일주일까지 힘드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미용실 가서 <laughs> 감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한 달까지는 피나 이제 콧물이 조금은 고일 수는 있더라도 세게 코를 푼다거나 예, 재채기가 나오더라도 최대한 조금 삼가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입을 크게 벌린다거나 가급적이면 웃을 때도 너무 크게 입을 벌리시는 것도 피해주세요. <laughs> 코가 모양이 틀어질 수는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사 일까지는 찜질 같은 경우에는 냉찜질, 그래서 찜질팩은 저희가 이렇게 여유분으로 두 개 챙겨 드릴 거예요. 그래서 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최대한 찜질은 이렇게 눈 주변으로 같이 덧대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삼 일까지는 이제 온찜질 해주시면 되세요. 네, 그렇게 해서 번갈아 가면서 최대한 찜질을 도와주시는 게 좋고요. 저희 일주일까지는 아무래도 숨쉬기 불편할 수 있어서 일주일까지 물 많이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코 같은 경우는 내원 횟수는 총 세 번이고요. 한 다음 날에 코솜 제거라 한 번 오셔야 되고, 일주일 뒤에 코 실밥 제거랑 부목 제거, 이 주 차 때 귀 실밥 제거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차 때 오시면 붓기 빨리 뺄 수 있도록 저희가 붓기 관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그 밖에 혹시나 궁금사항이 있거나 하시면 담당 실장님께 말씀해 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카카오 플러스 친구 추가해서 문의사항 해주시면은 빠른 응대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